아, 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캔들이 밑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앞으로 이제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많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에 분석한 시점이 이제 요 캔들 이제 십이월 팔일부터 계속 연속적으로 분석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뭐라 했죠? 사지 말라 했죠? 사지 말고, 왜냐면 윗꼬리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굳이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물대가 풀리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에 비교해서 과거에 똑같이 나왔죠. 양봉 크게 나오면서 윗꼬리 길게 나왔기 때문에 급락 한번 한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멈춘 점이 중요합니다. 멈춘 지점, 제가 거래량이 수반한 양봉의 시가 라인과 중간 라인에 딱 평균점에서 멈췄다. 그러면 지금도 똑같겠구나. 지금 똑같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시가 라인과 종가, 중간 라인의 평균점에 멈추겠구나. 근데 잘 멈췄다 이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뭐가 나왔습니까? 자, 밑꼬리가 긴 캔들 나왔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 밑꼬리가 긴 캔들 뭘로 할까요? 자, 이제 여기서 캔들의 몸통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시가고 여기가 이제 현재가, 마찬가지로 윗꼬리와 아랫꼬리 있다는 거 뭐겠습니까? 이 오전장에, 오전장에 주가가 한번 빵 뛰었다가 이제 좀 주가가 쭉 빠지죠. 이제 오, 이제 대부분 이제 그렇게 뛰죠. 이제 아홉 시부터 열 시 한번 빵 뛰고 그 이후에는 주가가 쭉 빠졌다는 거. 그러다가 이제 요 시가에서 요 시가 이제 저점, 이제 저점이죠. 요 저점에서 주가가 이제 올라갈 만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 그래서 시가를 뚫고 이제 뭐죠? 시가를 뚫고 현재가가 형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뭐죠? 요 저점에서 이제 매수세가 분명히 있다는 거. 이게 왜 중요할까요? 결국에 결국에 바닥을 짚어주는 저점 매수들의 유입이 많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근데 이 사람들은 뭘 보고 왜 여기가 바닥이라고 판단한 걸까요? 왜냐면은 기존에 매수한 이제 요 당일에 매수한 외국인들이겠죠. 이제 십이월 오일이니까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당일에 매집한 외국인과 기관들의 이제 평단가 정도니까 평단가 정도에서 이제 그리고 시가 라인에 딱 중간 라인에 멈춘 적이 있다 보니까 과거에도 이게 멈춘 적이 있다 보니까 지금도 똑같을 것이라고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 저점에서 어 그럼 이거 두 번째네, 두 번째 바닥이기 때문에 이거는 염가 매수 기회, 기회다라고 판단한 사람들이 뭐겠습니까? 이제 바닥에서 매매를 진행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이 저점에서 이제 쭉 주가가 올라갔다는 거, 시가를 뚫고 음봉에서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는 캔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바닥을 잘 짚어, 바닥을 잘 다져줬고, 바닥을 다진 이후에 뭐겠죠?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일만 남았겠구나. 그런데 중요한 점, 이제 그럼 아니 그러면 요 위에 매물대가 많은 거 아닌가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지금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거 뭐겠습니까? 당일에 매수자가 적다, 당, 당일에 매도자가 적다는 거. 거래자가 적은데 음봉 나왔다. 그럼 당일에 매도자가 적다는 거 뭐겠죠? 그 당일에 현금의 유출이 없다. 자, 그러면 요, 요거 뭔가요? 윗꼬리. 요 윗꼬리는 결국에 매물대에서 다 기존에, 기존에 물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자신의 가격이 왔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본전 매도 친 것이다. 이렇게 매도 물량을 던졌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의 매물대 해소가 나왔고 매물대 해소도 결국에 매도 압력이다 보니까 주가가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있습니까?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죠? 위에서 누르는 고점 매물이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잘 없어졌다. 위에서 누르는 고점 매물 잘 해소가 되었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매도한 사람이 많이 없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풀릴 만한 매물대는 다 풀렸고 그리고 바닥을 잘 짚었고 그럼 이게 뭐죠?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오를 일만 남았겠구나. 이 정도로 보면 음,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혹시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누르셨습니까? 근데 이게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의 내용 이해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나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신성 델타테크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빨리 봤더라면은 이제 요 고점에서 매도 안 하겠죠. 전 이때 매수 의견 안 했으니까. 그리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요 저점에서 우리는 이미 매집을 했다, 매수를 한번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좀 더 빨리 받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저는 기회가 있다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 번 정도는 이제 조정을 받기 때문에 우리 아직까지 기회 있다. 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지금 마찬가지로 신성 델타테크 분명히 기회가 한 번 더 오면은 매집 한 번 더 할 겁니다. 그래서 보유량 늘릴 것이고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음, 보유량을 좀 더 늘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신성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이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기 때문에 영, 아, 이제 문자 남기기 전에 반드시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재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 같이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찾고 수익을 내는 기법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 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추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꼬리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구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에 구월 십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엘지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엘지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엘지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엘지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사천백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사천백이 앞으로 오천이나 아니면 뭐 육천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요렇게 강세장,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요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린로봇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구월 삼일, 이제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어, 제가 창 다섯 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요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시월 삼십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만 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브이아이피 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브이아이피 방 유도 없으니까는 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좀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는 제가 얘기했죠. 요 캔들이 중요하다고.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요 캔들의 수급, 누가 매수를 했냐, 누가 저점에서 끌어올렸냐, 지금 보니까는 아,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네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저점에서부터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결국에 지금 요 저점에서부터 끌어올린 주체들은 누구다? 외국인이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결국에 지금 야, 외국인과 이제 개인들로 봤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하죠? 누가 주식을 좀 더 장기 보유하나요?
외국인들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가가 빠질 때 공포를 누가 더 덜 느끼나요? 외국인이죠. 이렇게 봤을 때 앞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바닥을 짚어줄 건 이제 확인을 했다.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오르는 거는 외국인 주도의 랠리가 되겠구나. 이 정도로 또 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만약에 오늘 이제 개인들이 매수했다면은 저는 뭔가 조금, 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라고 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 전에, 그 전에 또 보시면은, 자, 그 전에 또 보시면은 어, 어제, 어제 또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 아니다. 오늘 이제 개인들이 매수해도 조금 더 시간이 걸릴 뿐이지 그래도 주가가 오르겠, 시간이 걸려서 오르겠지만 그래도 큰 문제는 되지 않겠다. 그래도 약간 위험하니까 오늘은 매수하지 말라고 할 것이다. 이 정도로 지금 나와 있겠죠. 그런데 오늘 매수주체 외국인으로 잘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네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앞으로 보실 때, 자, 지금 이제 기존에 이제 일단은 저항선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들의 병, 그 외국인과 기관들의 평단가 라인, 요 평단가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 지금 이제 저항이 한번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들 아직까지 물량을 들고 있지 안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한번 자신의 가격이 온다면 한 번쯤은 매도 물량을 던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제 저항선을 한번 맞고 살짝 조정을 받겠지만 우리는 멈출 구간을 알기 때문에 보다 이것도 기회로 삼을 수 있겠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신성델타테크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오히려 이런 차트가 더 쉽습니다. 아, 차라리 요렇게, 아, 이제 요렇게 이제 자, 이렇게 보시면은 과거에도 똑같은 거 지금 똑같습니다. 진짜 옛날 거랑. 자, 보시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 나왔고 밑꼬리가, 아, 윗꼬리가 긴 캔들 나왔고 몸통이 짧죠. 그러다가 이제 급락을 하는 지점이 왔다는 거. 근데 저는 급락이 나오기 전부터 이제 딱 요 캔들에서 딱 요 캔들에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 진짜 과거 데이터만 진짜 보면 되는구나. 과거에도 주가가 빠지면서 조정을 받다가 멈추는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것도 멈출 것이다. 똑같습니다. 멀리서 보면 똑같습니다. 진짜 그냥 캔들의 사이즈만 좀 다릅니다. 그렇지만 지금 진짜 완전 똑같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한번 급등을 하겠구나. 우리는 이제 요 시점에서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과 지금 옛, 이때와 이제 유월이죠. 육, 칠월에 다른 이유가 뭐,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지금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했다는 거, 그리고 지금 뭐죠? 최근에 이제 연말, 연말에 뭐가 있습니까? 산타 랠리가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 지금 미국이, 미국에서 지수 중에서 러셀 지수라고 있습니다. 러셀. 러셀 이백이라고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소형주입니다. 이게 중소형주를 다루는 지수인데 중소형주를 다루는 지수가 생각보다 지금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연말에는 생각보다 한국 주식도 약간 대형주 랠리보다는 약간 소형주, 중소형주의 랠리가 더 많이 이어지겠구나. 이 정도로 유추가 가능하겠죠. 결국에 미국의 소형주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한국도 동류에서 소형주, 중소형주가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겠구나. 이렇게 정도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을 잘 다졌기 때문에 문제될 거는 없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죠, 여러분들. 자, 지금 생각보다 차트도 좋고 지금 거시경제, 금리 영향도 금리와 그리고 이벤트, 산타 랠리 좋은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가 지금 생각보다 쉽죠. 진짜 옛날에 과거 데이터를 비교하다 보면은 음, 되니까 그럼 이제 어떡하죠? 슬슬 매매 타점을 잡아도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제게 질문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신성델타테크 그냥 오늘 살까요 하시는 분들, 어, 신성델타테크 오늘 사도 괜찮습니다. 오늘 사도 되는데 일단은 이제 저점에서부터 밑꼬리가 올라갔다 보니까 뭐죠? 밑꼬리가 올라가면서 이제 캔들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항은 한번 맞았다. 저항 맞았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인 그냥 한, 한 이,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의 조정 나올 수 있는데 그거 정도도 최대한 싸게 사겠다. 전 이렇게 보고 있죠. 저는 오늘 사도 되는데 조금 더 싸게, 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을 찾고 있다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월요일, 월요일장을 지금 우리가 주말 동안 어떤 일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굳이 금요일에 매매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저는 이제 신성델타테크 이제 좀 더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다 보면 이제 그 가격에서 이제 혹시 밑꼬리, 요 밑꼬리의 기회가 있을 때 그때부터 이제 매수를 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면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신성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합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신성델타테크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오늘 영상 좋았다 혹은 이제 오늘 영상 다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응원과 격려만 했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